석가모니와 성철스님의 마지막 유언. 왜 성철스님은 천추의 한을 품고 떠났나? 초인적인 극기 수행과 용맹정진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어 성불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성철 스님. 그러나 그는 마지막 임종 직전에 한평생 남녀무리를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속인 죄가 너무 커 지옥에 떨어진다고 회한으로 몸부림치며 천추의 한을 토로했습니다. 과연 그가 도달한 깨달음의 실체는 무엇인가요?
생평기광 남녀군 일평생 남녀무리를 속여 미치게 했으니 미천과 과수미 그 죄업이 하늘에 미쳐 수미신보다 더 크구나. 화렴아비 한만단 산채로 불의 아비지옥으로 떨어지니 한이 망갈래나 되는구나. 일륜 도홍 괘벽산 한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렸구나.
성철 스님은 조계종 종정으로 있던 천구백팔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 법어에서 사단이여 어서 오십시오. 나는 당신을 존경하며 예배합니다. 당신은 본래 부처님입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운명전 지옥의 석가를 보고 쓴 성철의 시. 성철의 마지막 운명전 참 깨달음의 시, 최후의 말.
석가는 원래 큰 도적이요 달마는 작은 도적이다. 서천에 속이고 동토에 기만하였네.
도적이여, 도적이여.
저 한없이 어리석은 남녀를 속이고 눈을 뜨고 당당하게 지옥으로 들어가네. 한마디 말이 끊어지니 일천성의 소리가 사라지고 한 칼을 휘두르니 만리에 송장이 즐비하다. 알든지 모르든지 상신실명을 면치 못하리니 말해보라. 이 무슨 도리인가. 장약꽃에 보살의 얼굴이 열리고 종려잎에 야차의 머리가 나타난다. 목 위에 무쇠가는 무게가 일곱 근이요 발밑에 지옥은 괴로움이 끝이 없도다. 석가와 미타는 뜨거운 구리 샘물을 마시고 가섬과 아난은 무쇠를 먹는다. 몸을 날려 백옥난간을 쳐부수고 손을 휘둘러 황금줄을 끊어버린다. 산이 우뚝우뚝 솟으며 물은 느릿느릿 흐르며 잣나무 빽빽하며 바람이 싱싱 분다. 사나운 용이 힘차게 나니 푸른 바다가 넓고 사자가 고함지르니 조각달이 높이 솟았네 알겠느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여 두견새 우는 곳에 꽃이 어지럽게 흩어졌네. 억. 그리고는 억소리와 함께 운명하였습니다.
위의 시는 성철의 운명전 시사저널 담당 기자가 취재해 온 것이며 이 시는 추상적인 시가 아니라 운명전 영안이 열려서 영계를 직접 보면서 지옥의 석가와 달마와 가섬과 아난이 지옥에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시구로 묘사한 것입니다.
영계에서 직접 보지 않고는 자기가 평생 섬겼던 석가를 도적이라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극락은 천국의 낙원을 말하는 것으로 예수 믿고 죄 사함을 받은 자들이 가는 곳이며 석가와 달마도 극락을 가지 못하고 지옥으로 떨어져 괴로워하고 있는 모습을 성철이 영계 속에서 직접 본 것이지요. 구례 화엄사에 보관 중인 불경 나마다경 삼십팔 장 팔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석가모니의 예언적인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시 야솔의 오도 무유지드냐.
이 말은 놀랍게도 언젠가 예수께서 오시면 내가 깨달은 도는 기름 없는 등과 같이 쓸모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석가가 입멸하기 전 최후로 한 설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처럼 석가모니는 마지막에는 자신이 깨닫고 가르쳐왔던 불교의 모든 가르침을 부정하고 갔습니다. 일부에서는 여의도 교회 김동일 장로가 나마다경을 라마다경이라고 첫자를 실수로 오기한 것을 가지고 세상에 그런 불경이 어디 있느냐며 거짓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라마다경은 없을지라도 나마다경은 실제로 구례 화엄사의 불경으로서 이 사건 이후로 화엄사 스님들이 이 부분을 제거해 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운 흔적이 남아있기에 이를 보는 사람들은 오히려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보여줄 건 무엇냐, 오히려 더 심증을 주지 않느냐, 그리고 이미 그걸 예전 보았던 많은 사람들은 무엇라고 하겠느냐고 항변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으로 태어난 인간의 삶을 살다간 사람들은 어느 누구든지 자신의 죄와 더욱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 자신도 도를 닦고 수행을 하며 선행을 하는 것으로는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는 불교의 최대 성인들인 석가와 성철스님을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영생을 얻고 천국 극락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신이 지옥에 가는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